부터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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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, 다시 해봐. 다시 해봐.
어딨냐? 어딨어? 아? 뭘? 아! 비행기 탄다. 다시 다시 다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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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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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, 됐어.
아유, 진짜. 해나야. 조해나.
됐다.
어, 조해나.
네. 제발, 자, 차려, 차려, 차려.
어.
조애나. 예.
<laughs>
하려면 네 해야지. 예, 그 뭐야 이게? 어?
어, 조해나.
에, 이제는 이제 시시해.
<laughs> 아, 이거 녹음해야 되는데. 조해나. 해나야, 엄마랑 재미있게 행복하게 아빠랑 같이 행복하게 살자. 오늘은 1월 1일 새해예요.
아,
알았지?
네.
알았지? 어, <laughs> 제대로 해. 이야, 진짜 제대로 했어, 제대로 했어, 제대로.
야, 야, 알았지?
이야.
네, 그랬어.
알았지?
어, 네, 네.
조해나, 알았지?
야, 제발.
<laughs>
엄마가 카메라 받아왔어요. 내가 직장에서. 이거 봐. 어머, 이거 뭐야? 토끼네, 토끼. 미피야, 미피. 토끼 어딨어? 어, 이게 뭐야? 어, 예. 해나 봐봐, 아빠 봐. <laughs> 해하고 그만이야. 빨리, 빨리, 빨리.
알았어.